뭐 하실 거임?
하... 엔트리를 할까?
그 빨리 구, 빨리 하셔야지 저도 뭐 할지.
오케이, 시원하게 한번 들어가 봅시다. 호호호호호. 데, 데드록은 신박한데?
그러니까 진짜 데드록은 진짜 근데 신- 진짜 신박하긴 하다. 전진 나가야지. B 많아 B 많아 B 많아 B 많아.
세팅.
이동장치 파괴. 완벽.
화면 개피.
둘 셋 더 셋 더 셋 더. 야, 피방 다 맞았다. 나이스.
나이스.
와, 피방 싹 다 맞은 거 봐. 이야 맛있다 야.
어, 좀 채워주면 좋은데 사이트 같이. 오케이.
다시 B main. A야 A. 본대 A야. 조심해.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.
아깝다.
B 사운드 많아. B 온다.
음, 음 이거 B다.
너무 느리잖아. 궁극기 준비됐.
와, 아니 레이나가 뒤에서 봐주는 거 레전드인데?
스파이크가 내 땅에서 설치되었습니다. 내 법대로 적을 붙잡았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대로 팔십.
아쉽다. 이게 머리가 맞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살았다. 나 어떻게 살았냐?
이거 실례.
하나 더.
아, 못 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에 바로.
쭉, 쭉.
나이스. 잘했다.
미안하고.
어, 아, 다행이다.
까비.
좋았어.
이메
이렇게 B main.
리콘 좀 붙어주소. 드론이랑.
음.
적을 발견했다.
내 땅에서 내 법대로 내가 잡았어.
어, 이걸 확인했잖아. 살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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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재장전 중.
Help me.
어? 나이스.
What the fuck? <laughs> 맞다 이거야?
어떤데?
밀어 밀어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우리 잘 막았네, 방금? 방금 맛있었다, 솔직히 인정?
정 풀어주자마자 바로 백팔십 도로 화면 돌려가지고 바로 썼잖아. 팔 터지는 줄 알았어 진짜로.
앞쪽 정찰 중.
그냥 가는 거야 남자답게.
음.
날아볼까?
가 그냥.
완벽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확인했잖아. 확인했잖아. 확인했잖아.
얘 뱀.
아직 안 돼.
레이즈 한 대 박았어.
자, 오, 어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뒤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시장.
죽여 죽여.
오. 내 앞에 하나?
네 패배.
나 뒤돈다.
궁극기 준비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몰라요?
Elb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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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lbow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죽다니 안 됐군.
베리
어쩌겠어.
아싸, 다 잡는데?
내 큰
베리.
뭐야, 왜 이렇게 잘해?
등엔 네가 없는데.
레이나님 저 사 킬 했어요. 빨리 칭찬해주세요. <laughs> 아, 아 너무 약한데?
그만 보고.
아 괜찮아.
나이스.
나이스. 당연히 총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발견.
지지.
고생했어.
고생했습니다.
공격팀 승리.
좋아, 처리 완료.
아니야 아니야.
내가 엠브이피지롱. <laughs>
이런 게 억까라는 거야? 엔트리 존망 게임 그냥.
가자.
A야. Z.
오케이, A 뛰겠다.
우리 패스 안 봤다? 있어?
음.
램, 램프 있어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 피 뚫렸고.
Z 오퍼인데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돈 엄청 많긴 해 우리.
아, 빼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이거 진짜 할만하다. 얘 오퍼야. 씨티, 스프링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프링 두 개 있어.
아.
다음에 와 와 와.
플레이.
어.
아 알지. A 빨라 A 빨라.
아, 야, 뭐.
존나 빨라 A.
제트 안 죽냐, 저거?
아 살려줘.
나비요.
사이트 둘 사이트 둘. 어?
스파이크 설치.
이보쇼 이보쇼 어떻게 된 거요 의사 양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머리 두 대 맞췄는데 백삼십오야?
What the fuck.
팀 A 교대전 최종 라운드.
한 놈은 데리고 간다 했잖아요.
아니, 머리 두 대 맞췄어. 백삼십오래, 저게.
한 놈은 데리고 간다 했잖아요.
아이, 와. 아, 나 억울해, 이거.
억울해도 어쩔 수 없다 이 말이야. 부스 부스 나가야겠다. 부스 부스.
비.
더 잘 숨었어야지.
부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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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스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부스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무결점 플레이. 연막
<laughs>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나야?
아쉬운 거라.
하나 더. 애들 여기 셋, 셋. 내려왔어요. 같이 마, 같이 싸줘야 될 듯?
이걸 어떻게 같이 쏴주는데?
잠깐만. 야, 들어가. 이건 너가 틀어도 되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장전 중.
갑니다. 바로바로 갑니다.
응.
앞에 있어요.
어, 잠깐만. 폭만데, 에따님? 어,
바로 했잖아. 억까 맞았잖아, 그냥 바로.
어, 아, 까비 아깝다.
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진짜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와, 디디알 샷 야무졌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디디알 샷. <laughs> 디디알 샷 개웃기네.
까비, 까비, 잘했다.
장벽 배치.
들어가지 말죠, 일단.
안 들어가면 사이트를 못 뚫는데? 메인 하나?
오케이, 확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네, 씨티네? 칠십사. What the fuck?
나이스.
아, 근데 저 한 번 부활할 수 있는 게 진짜 크다, 클로브.
시야를 훔치겠어. 이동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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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미드 대기, 미드 대기, 미드 대기. A 가자, A 가자, A 가자. 해본 없어. 벤트로 돌려와봐.
여기 있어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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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 알아서 하겠지.
나이스.
우리 완전
아, 나 삥 제대로 맞음.
재장전 중.
오케이, 제대로 공수하자, 여러분들.
무덤으로 보내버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이제 내 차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고생했어.
공격팀 승리.
와, 캐리.
어, 좋았다, 좋았다.
진짜 한마디도 못했어. 말이 안 나오더라.
나이스, 나이스.
와, 엄마. 아, 빡세다, 빡세.